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제주 산지에서 온 싱싱한 미니 밤호박 보우짱 5kg 로얄과를 놀라운 47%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0,900원에 득템할 기회. 건강하고 달콤한 제주 단호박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제주 산지에서 갓 수확한 미니 밤호박 보우짱 로얄과 10kg. 신선함 가득한 단호박을 놀라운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양과 뛰어난 품질로 만족을 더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제주 햇살 가득 머금은 미니 단호박 4개가 10,900원에 신선하고 달콤한 제주 단호박으로 건강한 식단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제주 햇살 가득 품은 보우짱 미니 단호박. 밤처럼 달콤하고 숙성되어 더욱 깊은 풍미를 선사합니다. 지금 34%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제주 단호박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제주 할망네 농장의 달콤한 보우짱 미니밤호박 52% 놀라운 할인가로 14,300원에 만나보세요. 당도 최고 등급, 신선함 가득한 3kg.